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오늘은 서초구 반포동 1600가구 공급 예정 사전청약의 기회 노려보세요. 무주택자 청년 신혼부부에게 열린 기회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정부가 8일 3기 신도시 공공택지에 조성되는 아파트에 대해서 사전청약을 받겠다는 발표를 했죠. 그 대상지 중에 서울 물량은 용산 정비창, 노량진역 군부지, 남태령 군부지, 고덕 강일, 강서 마곡, 은평 등등이었습니다. 이곳 물량의 숫자는 5천 가구 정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발표된 서울 물량 중에 강남권에 속해 있는 부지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계획안에 포함되어 있는 부지인데요. 바로 서울의료원 부지와 서울지방조달청 부지, 그리고 국립의료원 부지입니다. 이 세 곳은 강남 알짜배기 부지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강남의 핵심 지역에 들어가는 부지입니다. 이에 대해서 과천, 태릉, 용산 인근 주민들이 불만을 토로했죠. 사전 청약 대상지에서 강남권 물량이 보이지 않는 것은 은근히 강북과 차별하는 처사가 아닌가라는 항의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국토부는 아직 일정이 확정되지 않아서 이번에 사전 청약 대상지에 포함되지 않았을 뿐 다른 부지와 마찬가지로 2022년 내로 모든 계획된 부지에 대해서 사전 청약을 완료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아울러 이번에 사전 청약을 진행하겠다고 발표한 지역들은 대부분 사전 청약 후 본 청약을 진행해도 전혀 문제 발생 여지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확정해서 발표했다고 합니다. 차후에 강남권 부지의 일정이 구체적으로 잡히게 되면 사전 청약 일정을 공지하겠다는 말을 했어요. 굿뉴스입니다. 강남권 부지 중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강남 삼성동 부지 외에 서울지방조달청 부지와 국립외교원이 있는 반포동, 서초동에도 사전청약 물량을 마련하겠다는 약속을 한 겁니다. 물량은 1600세대입니다. 조달청 부지는 1000가구, 국립외교원 부지는 600가구, 이렇게 1600가구에 대한 사전청약을 추진하겠다는 얘기죠. 경기권 3기 신도시는 들어봤는데 강남권에 물량이 있다는 사실은 잘 못 들으셨을 겁니다. 사전청약 대상지로는 정말 누구나 꿈꿀 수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반포동이 어떤 곳입니까? 서초구에 속해 있죠. 반포동은 강남권에서 제일 덩치가 큰 규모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뒤를 서초동에 받쳐주고 있죠. 이 둘의 덩치가 가려져 있는 동네가 바로 방배동입니다. 이렇게 반포동, 서초동, 방배동, 줄여서 반서방은 강남의 가치를 리드하고 있는 트리플 지역이에요. 사이즈를 볼 때 넘버원인 반포동은 현재 아파트 최고가를 찍고 있는 아크로 리버뷰, 일명 아크뷰가 30억 원대를 찍고 있죠. 그야말로 평당 1억입니다. 여기서 들어놓으면 2억이나 3억 정도의 평수에 누워있는 겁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반포주공 1단지, 한창 재건축이 진행 중에 있는데요. 반포 1, 2, 4주구 2100세대가 앞으로 5388세대로 변신할 예정입니다. 둔촌주공과는 또 다른 차원의 재건축이 진행 중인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익히 들어 알고 있는 원베일리 역시 재건축 중에 있습니다.
이번 달에 분양가 상한제를 맞은 가격이 결정될 예정인데요. 후분양을 한다는 말이 파다합니다. 근데 실제로 후분양은 조합 입장에서는 엄청난 부담입니다. 막대한 자금을 끌어모아서 공사를 시작해야 하거든요. 말이 후분양이지 아무리 분양가 상한제가 부담스럽더라도 후분양을 택하지 못할 겁니다. 일단 선분양 형식의 일반 분양으로 진행해야 계약금부터 확보해서 사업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곳, 반포 미도 1, 2차가 역시 재건축 중에 있습니다. 여기도 반포주공처럼 재건축 후에는 강남권의 아파트 가치를 견인할 수 있는 핵심적인 입지의 아파트가 될 겁니다. 이렇게 반포동은 굵직한 개발 사업들이 한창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런데 이런 개발들이 단순한 사업들이 아니라 향후 강남권 아파트의 가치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핵심적인 입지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업이라서 강남 아파트 가치에 획을 그을 수 있는 개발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반포동이 주목을 받는 겁니다. 반포동이 넘버원인 덕에 주변에 붙어있는 서초동은 자연 상승할 수밖에 없는 녹슨 노스저도 내버려두면 금수저가 되어버릴 정도입니다. 덩달아 약간은 저평가되어 있던 방배동마저 이런 수혜를 톡톡히 받고 있죠. 동작구 사당동에 붙어있는 듯한 입지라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은 강남권에서는 주목을 받지 못한 곳이죠. 더군다나 방배동은 일찍이 서리풀 공원이 공원이 아닌 장벽이 돼서 방배동의 입지가 뻗어가지 못했었어요. 근데 서리풀 터널이 개통이 되면서 이런 자연적인 장애가 해결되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강남의 가치를 견인하고 있는 세 동네 중에 단연 넘버원이 바로 반포동이란 얘기입니다. 이런 반포동의 새로운 3기 신도시의 본물이 터지면서 서울 물량으로 풀리게 될 곳이 바로 반포동이라는 얘기죠. 대부분 청약자들이 생각하기에 하남 교산 정도가 강남권에 20분, 30분이면 진입할 수 있는 가장 강남에 가까운 신도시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맞는 말씀이에요. 근데 강남권이 아니라 그냥 강남에 풀 수 있는 물량을 정부에서 내놓겠다는 겁니다. 그곳이 바로 서울지방조달청 부지와 국립외교원 부지라는 말씀이에요. 조달청 부지는 그야말로 조달청을 들어서 옮겨버린 그 자리에 아파트를 짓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조달청은 수서 역세권 지구로 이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아직 이전도 못했는데 무슨 사전청약을 하냐고 반문할 수도 있는데, 조달청 부지는 매입할 필요가 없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정부 소유 부지입니다. 사업의 속도를 대단히 빠른 속도로 낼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얘기죠. 많은 분들이 조달청 부지와 정보사 부지를 비교합니다. 정보사 부지 역시 그곳에 아파트를 건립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만 20년간 계획이 표류되다 그만 민간에 매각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조달청 부지도 똑같이 정보사 부지처럼 주변의 교통이나 생활 불편에 대한 반대 때문에 지지부진해지지 않겠느냐는 우려를 보내지만, 실제로 조달청 부지 계획은 내년 상반기에 발표될 신규 택지 교통대책과 맞물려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교통영향평가와 더불어서 이에 대한 구체적인 대안들이 마련될 예정이어서 정보사와 같이 아무런 밑그림 없이 무턱대고 세워라 내워라의 전철을 밟진 않을 것 같습니다.
조달청 부지가 알짜인 것은 바로 옆에 국립중앙도서관이 있죠. 서래마을이 가깝고 한강공원이 멀지 않습니다. 7호선 고속터미널역은 도보로 12분, 서초역은 14분 정도 됩니다. 인근에 한신 서래 아파트가 지은 지 30년 정도가 돼서 신축 아파트 개발이 시작된다면 개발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 있는 곳이죠. 그리고 국립외교원 부지도 아주 훌륭한 입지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는 외교원이 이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외교원 주변 부지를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교원 건물 뒤편이 니은자 모양의 땅입니다. 이 대지 위에 아파트를 짓는데 약 600가구 정도를 계획하는 거죠. 지하철 3호선 양재역이 5분 거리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초 IC도 곧바로 진입이 가능한 사통팔달의 교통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보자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곳입니다. 게다가 8.4 대책에서 밝힌 종상향을 추진할 겁니다. 모든 토지에는 그 토지에 맞는 용도가 있어요. 그 용도에 따라서 지을 수 있는 평수, 즉 건폐율과 높일 수 있는 층수, 즉 용적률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종상향을 추진한다는 것은 더 높게 지을 수 있게 만든다는 거죠. 이렇게 하려면 기본 대지의 용도를 바꿔야 됩니다. 준주거지역으로 바꿀 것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되면 2종, 3종 일반 주거지역보다 훨씬 높게 층수를 뽑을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용적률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종상향을 하게 되면 공급하게 될 세대수도 당연히 늘어나게 됩니다. 아주 좋은 계획안인 것 같습니다. 특히 아직 내 집을 갖지 못한 젊은 층, 청년이나 신혼부부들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주거정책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분들의 공통점이 가용할 수 있는 현금이 없다기보다 쌓을 수 있는 가점이 턱없이 부족한 지경입니다. 그래서 매번 청약시장에서 고배를 마시는데 강남의 한복판에 있는 땅에 이들을 위한 주거를 마련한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3기 신도시 자체도 서울 접근성이 대부분 좋은 곳이 많아서 그곳으로 진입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직주 근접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웬만하면 조달청 부지나 국립외교원 부지에 건립되는 아파트 청약을 넣고 싶은 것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만약 여기에 들어설 아파트가 일반 분양으로 풀리게 된다면 이건 로또의 로켓 엔진을 다른 것이나 다름없는 일이 되겠죠. 분양가와 매매가의 차이는 하늘과 땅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분양 방식을 여러 형태로 나눠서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먼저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임대주택 물량을 확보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분 적립형 방식의 분양도 포함되어 있고요. 공공분양도 일정 정도 비율을 차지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조달청 인근 래미안 퍼스티지가 평당 1억 원에서 30억 가까이 됩니다. 국립외교원 인근 롯데캐슬 주피터는 거의 18억에 가깝습니다. 이 부지에 신축 아파트가 들어선다면 그 가치는 말하나 마나겠죠. 아마도 이런 로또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모로 분양 형식을 달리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만약 지분 적립형을 선택한다면 이 방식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 일반 분양 아파트와 같은 가치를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자신의 지분을 늘려야 한다는 전제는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주택담보대출 갚는 기간이나 지분 적립형의 지분을 늘리는 기간이나 별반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조달청 부지와 국립외교원 부지에 대한 구체적인 밑그림이 조만간 나올 듯합니다. 관심을 가지시고 어떤 분양 형태로 나올 것인지 예의주시한다면 좋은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조달청 부지와 국립외교원 부지는 첫째, 강남의 핵심 반포동 서초동에 자리 잡게 될 주거지역입니다. 강남 생활권을 원하시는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자라면 반드시 청약 지원을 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반포의 가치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물론 분양 형식에 따라 가치는 달라질 겁니다. 실소유를 간절히 원하는 분들이라면 지분 적립형에 집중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바람이지만 공공분양 물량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앞으로 공공분양을 통한 물량이 많이 나올 겁니다. 청약 저축 통장 가지고 계시다면 가급적 해지하지 마시고요. 내 손 안에 꼭 쥐고 계시기 바랍니다. 일반 분양 지원에 의해서 청약 예금 통장으로 바꾸시면 다시는 그 통장으로 공공분양 지원을 못하게 됩니다. 후회하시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 앞으로 공급될 공공물량에 눈과 귀를 기울이셔서 좋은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멀리서만 보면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가까이 다가서면 그렇게 작게 보이는 구멍도 통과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어렵다 생각 마시고 작은 기회라도 붙잡는다면 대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